5초 돌면서 반칙 얻어냈고요. 쪽으로 돌아 들어가고요. 다시 빼줍니다. 박지수 골밑까지 다가왔습니다. 구정훈 열옵니다.
저는 이슬 언니 3점 700개 달성했을 때, 그 이슬 언니가 그 전에 좀 3점을 많이 던지려고 시도를 하기도 했고 했는데 마음은 먹은 것 같았는데 수비가 워낙에 타이트하다 보니까 그게 잘 안 풀리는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저희 팀의 중요한 슈터이고 그리고 스코어러다 보니까 기록도 엄청난 기록이지만 그걸 떠나서 좀 터져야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그거 놓자마자 아, 됐다. 좀 분위기도 그때 많이 올랐고 다들 알고 있었거든요. 선수들이 한 개만 넣으면 700개라는 걸. 그래서 좀 뭔가 됐다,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생각이 있으셨나요?
팀적으로 약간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없지는 않았어요. 근데 워낙에 그 수비가 아예 이선이 3점을 막겠다고 초반에 완전 타이트하게 나오다 보니까 저희가 이선이 패턴을 부르려고 해도 그게 조금 막혔었는데 이선이가 아주 잘 넣어준 것 같아요. <laughs>
좀 나아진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이번 시즌은 일단 다른 선수들은 모르겠지만 일단 제 몸이 가장 좋고요. <laughs> 팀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요. 그때도 너무 좋았지만 지금도 저번 경기 지긴 했지만 너무 깔아앉지도 않았고 괜찮다, 할 수 있다, 해보자. 아직 많은 경기가 남았으니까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자 이렇게 다들 미팅을 하고 했기 때문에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서 그리고 소통도 잘 되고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요. 그냥 모든 스포츠에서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이 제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하고 싶다 그런 게 있을까요?
저 소니아 언니가 이번에 43점인가 42점인가 넣고서 역대 최고 기록 그런 거 득점 이런 거 나왔더라고요.
네네.
근데 지금 그게 46점 연아 언니? 변연아 코치님 기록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걸 한번 이번 시즌 안에 깨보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입니다. 누구랑 미션을 하진 않고 <laughs> 내기를 하진 않고 그냥 제 개인적인 목표 40점 넘어보기.